지금 여기 냉매통 <laughs> 이거 거의 다 사용한 냉매통인데 한 통에 보통 이제 회수해 보면 한 200g, 300g씩 남거든요. 많이 추운 날 작업하면은 더 많이 남아요. 그래서 지금 빈통들이 좀 많아서 한번 뽑아 보려고 하는 겁니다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인데 이 8개의 통에서 총 얼마만큼의 냉매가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려고요. 자, 우선 진공을 잡아 놓은 회수 실린더고요. 요 회수 실린더의 무게가 지금 8.85kg이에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뭐 0점을 잡고 하더라도 통의 무게를 알고 있으면 나중에 실제로 회수된 냉매가 얼마인지 조금 더 쉽게 알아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 거고, 자, 이렇게 해서 통으로 들어가는 쪽 살짝 연결해 놓고, 지금 퍼지는 해야 되겠죠. 그래서 퍼지 할 수 있게 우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냉매가 리커버에다가 놨으니까 이렇게 타고 일로 들어가겠죠. 여기서 퍼지를 해줘야 됩니다. 이제 퍼지도 했으니까 0점을 다시 잡고 이 상태에서 회수를 하면 돼요. 그냥 열면 들어가고 어느 정도 들어가다가 보면은 이제 멈출 거 아니에요. 압력이 똑같아질 테니까. 그때부터는 회수기를 사용해서 이제 회수를 하면 됩니다. 지금 뭐 40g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바로 회수기를 돌려볼게요. 자, 첫 번째 통에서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. 지금 한 355g 정도 회수됐고, 두 번째 통 갑니다. 여기 앞에까지는 지금 퍼지된 상태에서 잠갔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살짝 퍼지하면 되도록이면 회수는 뒤집어서, 잠깐 또 들어가는구나. 어차피 열려있는 상태고 저울 켜져 있으니까 상관없겠다. 이렇게 해놓으면은, 자, 그대로 리커버에 다시 놓고, 자, 빈통 8개를 가지고 총 2개 통은 실제로 완전히 비어 있었고 6개 통에서 지금 냉매 회수해 봤는데요. 한 2kg 조금 넘게 회수가 된 것 같아요. 정확한 양은 제가 편집하면서 계산해 가지고 자막으로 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냥 뭐 심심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